요즘처럼 기온과 습도가 모두 높은 장마철에는 무좀균이 더욱 극성을 부리는데요. 자칫 주변 사람들에게 전염되기 십상이어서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고병권 기자입니다.
주로 구두를 신고 근무하는 입사 삼 년차 직장인 주상일 씨. 요즘같이 덥고 습기가 많은 장마철에는 군 복무 시절 고생했던 무좀이 다시 나타나곤 합니다.
땀도 많이 나고 그리고 좀 땀이 나면 더 가렵고요. 그리고 좀 짓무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
곰팡이균의 일종인 사상균이 발에 침입해 감염되는 무좀은 높은 습도와 기온으로 피부가 약해지는 여름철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.
갈아주실 때는 너무 많이 갈아내지 마시고 이런데 정강이나 그런데 물집도 좀 특히 발톱 쪽뿐만 아니라 발가락 좀 힘들거든요.
무좀균은 주 영양분인 피부 각질에서 일 년 이상 생존할 수 있어 대중목욕탕이나 수영장 등 공용시설이나 가정에서도 주변으로 쉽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발톱까지 가족 중에 무좀 환자가 있으면은 그 환자가 치료가 돼야 되고요. 전 가족이 같이 치료를 해야지 되고요.
무좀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발에 땀이 났다면 찬물로 씻어 염분을 깨끗이 제거하고 여름철에는 가급적 통풍이 잘 되는 기능성 구두나 샌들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발톱 무좀은 재발률이 높은 만큼 반드시 전문의를 찾아 상담하고 수건이나 슬리퍼 등은 따로 사용해야 가족 간 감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.
바로 보셔서 지금 색깔도 이렇게 좀 변, 발톱에 무좀이 있을 때요. 특히.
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